로고스 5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금요일 말씀 묵상. 디모데전서 1장 12절과 13절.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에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사람의 본성은 뭔가 잘못을 하면 숨기거나 숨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렸을 적 잘못한 일이 생기면 어딘가에 숨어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때 내 입장에서 볼 때 누군가는 좋은 사람으로 등장하고 누군가는 나를 혼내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엄마이든 아빠이든 선생님이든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씩 나아갈 때 꼭 경험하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왜 그런 고백을 하는지 숱한 이유가 있기도 하지만 아무튼 우리는 죄인인 나를 보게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피하고 싶고 숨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미 그 과정을 거친 신앙의 선배들은 설명하고 안내합니다. 오늘 바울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고 말입니다. 내가 죄인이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죄인인 것을 알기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을 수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5월 주님과 동행하기로 결정하는 성찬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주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기대하며 기도합시다. 할렐루야.